국사봉선녀가 알려주는 9월 12일 대박띠. 금의 힘이 강한 달과 해 속에서 물기운이 강하게 드러나는 날이네. 차가운 금속을 깎아내는 날로 볼 수 있어 갈등의 기운이 강한 날이야. 지혜와 유연성이 필요한 날이라고 하신다. 12일 어떤 띠와 궁합이 잘 맞을까? 선녀가 들고 있는 복주머니를 두 번 터치해서 금의 기운을 받아가렴. 12일은 임신일로 쥐띠의 본기인 수와 잘 맞는다 하신다. 수가 왕성해지고 금이 수를 생하는 날이 쥐띠에게 흐름이 원활하고 활력이 생기는 기운이라고 하시네. 작은 재물이 여기저기서 들어와 큰 재물을 만들고 좋은 소개가 들어오기 쉬운 날이야. 흰색 옷을 입으면 어떨까 하신다. 쥐띠 구독자 중에 정성을 담아 생년월일, 시를 댓글에 달아주면 9월 전반적인 흐름 운세를 답글로 달아줄게. 선녀가 언제나 너희들을 위해서 정성껏 기도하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